말씀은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다섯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여섯 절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아댜와 빌가와
스바냐와 요야림과 여리야와 살루와 아목과 hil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들의 지도자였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불가와 마아디야 이 맛다나는 그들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가와 운노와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야십을 낳고 엘리야십은 요야다를 낳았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두아를 낳았느니라. 요야김 때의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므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단 하나니요 말룩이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뇨 족속에는 헬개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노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야비야 족속에는 스그리야요 미나민 곧 모아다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요야림 족속에는 맛다나요 여다야 족속에는 웃시요 살래 족속에는 벨레요 아몬 족속에는 에벨이요.
함께요. hil기야 족속에는 하사뱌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나엘이었느니라. 엘리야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디엘과 엘의 아들 예슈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맛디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슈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무언가를 기록한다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바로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잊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는 기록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전에 기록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구전 전승으로 이야기가 이어지다가 잊어짐을 막고 망각함을 막기 위해서 기록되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와 같이 오늘 많은 이름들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게 하기 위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들을 기억하지만 그들의 이름이 다음 세대들에게 그리고 후손들에게 기억되어져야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들의 이름을 기록하며 또 기억하게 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역할을 충성스럽게 감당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부르심에 충성했던 자들을 기억하게 하고 기록함을 통하여서 그 후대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귀한 뜻들과 그들의 삶이 이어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후대의 자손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유명하지 않더라도 무명하더라도 단 한 사람에게라도 선한 영향력을 미쳤던 이름으로 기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구속사적인 사건 속에 주인공만 기록하진 않습니다. 묵묵히 성전에서 섬기고 문을 지키고 찬양하고 질서를 세웠던 사람들까지 모두 하나님 나라의 이름표에 붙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서 7절의 말씀 안에는 어떤 이들이 기록되어져 있는가? 바로 스룹바벨과 예슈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을 가장 먼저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통 안에서 레위 지파, 레위 사람들은 좀 특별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 그 땅에서 난 모든 첫 것들은 다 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문에, 문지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은 곳은, 그 가정은 하나님께서 그 구원하실 것이고 그 장자를 보존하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리고 애굽 사람들도 모두 다 자신의 그 문지방, 그 문 앞에는 어린 양의 피를 발라야 했습니다. 바른 집안은 살았고 그렇지 못한 집은 죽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제정하실 때 기록했던 하나의 제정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특히 장자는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 첫 것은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장자를 하나님께 바쳐버리면 그 가정을 이을 대상들이 없어져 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방편으로 모든 그 나라의 장자들을 대신하여 한 지파를 구분합니다. 그것이 바로 레위 지파였습니다. 즉 레위 지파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장자로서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려졌다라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는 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장자였습니다. 이스라엘 전통에서는 장자들에게는 세 가지 특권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제사할 수 있는 특권이 있었고, 그리고 대를 물을 수 있는 특권이 있었고, 그리고 나머지 가정들을 돌봐야 했기 때문에 유산을 두 배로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즉 레위인들 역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적 장자로 구별되어졌다는 것은 이 모든 지파와 모든 백성들을 위하여서 항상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져야 하는 그러한 역할이 그들에게 부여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를 감당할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백성들이냐? 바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주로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말씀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전통 안에도 그렇게 놓여졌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가장 먼저 기록하였던 이유는 그들 자체가 특별해서기보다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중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일종의 표징과 같은 존재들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끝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던 첫 번째 목적, 그것은 계속해서 나누고 있지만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 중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성벽과 성전 재건은 곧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으로서 회복되어지기 위하여 바로 예배의 회복을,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의 회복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을 가장 먼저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나라를 재건하는 것보다, 경제를 안정시키는 것보다, 군사력을 키워 나라를 단단하게 하는 것보다 가장 그들이 먼저 해야 했다는 것은 예배를 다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코로나 기간에 가장 힘들었던 것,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가장 당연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예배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없는 일들이 발생해버린 것입니다. 너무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로나가 지나고 난 뒤에 온 교회가 가장 먼저 다시 무엇을 시작하였습니까? 바로 예배를 회복하는 일에 온 힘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는 예배하는 곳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백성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예배를 회복하는 사람들을 먼저 부르십니다. 우리의 삶이 회복될 때도, 가정을 다시 일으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예배입니다. 그것이 예배는 곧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이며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그 존재의 이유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레위인과 제사장을 가장 먼저 나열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그 정체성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여러 가지의 그 예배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지켜나가고 그 예배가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귀한 예배로 드리는 우리의 모든 예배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냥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계보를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의 가문을 이어서 이어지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슈아에서 요야김으로, 요야김에서 엘리아십으로, 요야다로, 요나단으로, 야뚜아로 계속해서 그 가문의 이어짐을 윗세대부터 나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사명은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다음 세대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특정한 시기에 뜨거운 체험을 하는 것, 참 그것도 귀합니다. 한 세대의 부흥을 경험하는 것도 참 복됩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런 반짝이고 꺼지는 그런 불타는 폭죽놀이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 신실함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전체의 역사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세대가 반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의 세대, 또 그 다음 세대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그 계명이 아름답게 그리고 복되게 더 귀하게 전승되어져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신부의 영성을 가지고 주님을 맞이하는 그러한 모임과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내 세대에서 끝나는 신앙이 아니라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신앙이 되어져야 합니다. 다음 세대가 신앙적으로 더 흥왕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역사는 거대한 과거의 어깨 위에서 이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이 앞서가는 그 세대의 신앙을 이어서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높아지며 더 신실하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한 사람을 찾기보다는 믿음을 계승하는 그 한 사람, 그 한 가정, 한 공동체를 기다리시고 찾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찾고 찾으심에 응답하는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12절부터 26절까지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9절부터는 문지기들의 이름이 나오고 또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이 나오고 성전 바깥 업무를 맡은 자, 저장고를 지키는 자, 이러한 자들이 한 명 한 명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문을 지키는 사람이 왜 성경에 기록되어져야 합니까? 창고를 관리하는 사람이 뭐 대단하다고 그러한 사람들이 그렇게 기록되어져야 할 것까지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보이는 사역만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한 섬김이라면 그것이 설교든 청소든 예배의 준비든 모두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여기시고 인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사역, 찬양 사역을 하다 보면 항상 찬양 인도자나 사역자들은 스테이지 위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납니다. 사람들은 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스테이지, 강대상, 강단, 그 위에 모든 것들을 가능케 하는 것은 오히려 보이지 않는 사역에서 이루어집니다. 보이지 않는 매우 중요한 사역들이 있습니다. 바로 방송사역, 음향, 조명사역, 그리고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그 먼저 된 그 청소와 예배 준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분들의 섬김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번도 사람 앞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의 섬김과 헌신은 온전한 예배가 되어지기 위하여 꼭 필요한 영역이고 역할입니다.
보이는 사역은 귀하고 보이지 않는 사역은 그저 그런 사역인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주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드려지는 그 모든 섬김과 헌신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억하시고 인정하십니다. 문지기 악굽, 달몬, 오바댜, 이름도 생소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름을 영원히 기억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 자리가 작아 보이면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다 보면 우쭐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작고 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모든 섬김은 하늘에 기록되어지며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며 하나님이 인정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준다고 우쭐댈 것도 없고 몰라준다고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공평하시며 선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기억하십니다. 히브리서 6장 10절에 하나님은 너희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난 사랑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의 12장의 긴 이름의 목록은 우리가 보기에는 지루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에게는 영원히 기억될 이름들이며 하나님 앞에 부르신 자리에 충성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을 세웠고 예배를 회복했고 성전을 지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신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수고를 기억하노라. 내가 너희의 이름을 기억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께 기억되어지며 하늘의 책에 기록되어지는 그런 복된 이름, 또한 복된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신실하게 기록되어지며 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모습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맡겨진 자리에서 겸손과 충성으로 주를 섬기게 하시고 주의 이름이, 우리의 이름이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억되어지고 기록되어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쭐대지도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낙심하지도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예배자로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우리의 섬김을 통해 우리의 가정과 직영과 공동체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은혜의 이름, 하나님 생명의 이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립시다.